근데 둘은 어떻게 이렇게 친해?
제가 처음 필리핀에서 한국 왔을 때 이천사 년이었거든요. 한국 와서 그러니까 처음 사귄 친구인 거죠. 동갑 친구.
아.
그때 처음 와이지 오- 오디션을 받고 들어와 있었고.
네. 그때 이미 탑스타 <laughs>
그쵸, 그쵸. 세븐은 뭐 그 당시에 뭐 엄청난, 예.
네, 전 예, 활동을 이미 하고 있었고.
저는 연습생.
되게 오래됐네, 인연이.
십사 년이에요.
그렇죠. 십사 년 됐죠.
십사 년. 근데 너무 고마운 게 사실 정말 인기 많은 가수가 연습생한테 잘해주는 거는 사실 흔치는 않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맨날 같이 놀아줬어요.
그치.
저랑 뭐 지드래곤, 태양 그 당시 연습생이었는데 끝나면 얘들아 막 갈비로 모여. 그러면 우리 막 우와 이러면서 굶주리면서 가요. 그러면 밥 고기 맨날 사주고 주말에 청평 가서 웨이크보드 태워주고
선배로서 되게 잘 챙겨줬구나.
그 시간만, 그 시간만 기다렸던 것 같아요.
맞아.
이젠 다 잊을 거란 지킬 수도 없는 약속.
내가 애교가 없어도 작은 치마도 입어도 더 이상 예방적 못 써도 내일 모레 서른 돼도 나라는 이유만으로 날 계속 사랑해줄 수 있니? 웃고 싶어.